우선 이렇게 오랜만에 되게 새 앨범이 나오는 것 같고 또 굉장히 많은 준비를 했거든요. 저희가 이번 앨범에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은 사랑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가 준비한 만큼 꼭 좋은 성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가 명동에서 팬분들과 게릴라로 이렇게 만나 뵈가지고 팬들을 뵙고 싶네요.
네. 네. 네.
이번 장난 아니야를요.
네.
팬분들을 같이 패러디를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엔젤 팬 여러분들과 여행을 가겠습니다.
네. 오, 야!
추첨을 통해서 여행하겠습니다.
이거, 예. 요거.
B형은 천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프리스텝이 제일 중요한 안무 중에 하나입니다.
네네.
그래서 되게 발빠른 안무니까 저희가 LTA라는 이름을 한번 지어봤는데요.
네네.
프리스텝을 선택한 이유는 기존의 퍼포먼스와는 좀 다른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 싶었고요. 좀 더 현란하고 좀 더 빠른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면서 저희 틴탑이 가장 갖고 있는 강력한 무기인 칼군무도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프리스텝이라는 춤을 선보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도 프리스텝이라는 이 춤이 처음 봤을 때 저희 틴탑도 굉장히 난해하고 추기가 힘들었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연습하는 기간 동안 발목에 무리가 와서 인대가 끊어지고 힘줄이 늘어나는 그런 일들이 잦았었는데
오. 누가 인대가 좀 늘어났어요?
창조군은 인대가 끊어졌었고요.
네네. 연습하다가, 아하.
네네, 저는 힘줄에 좀 무리가 와가지고 힘줄에 좀 문제가 생긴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
네네네. 네.
비행기 안에서 라디오스타를 봤어요. 네, 신화 형들이 나오신 거 봤는데 저희도 정말 오래 가고 싶어요.
네네. 네.
정말 쭉 오래 가서 정말 많은 후배님들께서 존경도 하고 그리고 또 많이 저희한테서 배울 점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은 그런 좋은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.
아. 네.
저희가 앤디 형을 며칠 전에 한번 뵌 적이 있는데 앤디 형께서 저희 노래를 듣고 필이 오셨다고.
네. 네. 오.
네, 앤디 형께서 그 신화 형들 노래 고르실 때 그 가끔 필이 오시는 게 있는데 그걸 저희 노래 듣고 필이 오셨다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엄청난 힘을 얻었습니다.
네. 오. 네.
저희 틴탑은요.
하반기 목표는 이제
신곡 장난 아니야.
저희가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활동이 시작하니까
또 이제 여러 나라에서 공연을 할 기획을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
언제나 열심히 하는 그런 틴탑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.